자, 드디어 악몽 세트 제작합니다. 자, 일단 필요한 거는 이제 최고급 철, 그리고 정화의 돌, 그리고 파그리오 gemstone. 파그리오 gemstone이 싸가지고 다행이에요. 창고에 생명의 돌을 꺼냅니다. 제작. 방어구 악몽의 갑옷 제작 들어갑니다. 제작했고요. 투구 뭐야?
Nope.
일단 이거 제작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바로 축제. 자, 한 방에, 한 방에 오. 아, 왜 이러냐고. 한 번 실패할 때마다 천다이아다. 한 방에 가자, 에. 가자, 에. 마지막이다, 진짜. 제발, 오. 그렇지. 자, 악몽의 투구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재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자, 한 방에 속 많이 서겠다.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그렇지. 자, 한 방에 갔구요. 일단 아이나사트 사제한테 스킬 북을 구매를 해서 배우면요, 방어가 이 방에 올라가고요. 지금부터 생명의 돌로 옵션 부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옷부터 갑니다. 어, 필요 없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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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옵션들이 좋은 건 맞은데 어정쩡해. 좀 더 돌려보자. 자, 그럼 이것도 킵, 이것도 쓰고, 이것도 써? 다 써? 이대로 쓰면 되는 거야? 끝났어? 백사십일 방? 가오팔찌 내가 지금 개 쓰레기를 차고 있었구나 그동안에. 너 일로 와봐. 형님들, 근데 오짜리 띄우려면 얼마 들어? 오짜리가 백오십만 원 들어간다고? 야, 오짜리를 끼면 방어력이 사가 올라가는구나. 이거 악셀을 하나당 그냥 백만 원씩 자꾸 해야겠다. 가오팔찌 백만 원, 위세팔찌 백만 원, 인장 백만 원, 귀걸이 오십만 원 해가지고 일단 사짜리 하나. 사! 사! 한 번만 줘! 자, 만다이아로 오짜리 갑니다. 아씨, 제대로 걸려버렸네. 또 봤어. 하지 말아라 진짜.
아, 됐네요. 아, 역전했어. 음, 한 이만 오천 다이아 정도 썼죠? 이드바스. 오짜리 띄우려면 얼마나 써야 되는데, 인장. 이만? 팔찌랑 비슷하다고? 기다려봐. 일단 잠깐 눈 돌아가야 되니까. 일단 내가 눈이 돌아야 돼. 그래야 막 질러버리거든. 인장이랑 팔찌랑 동급이라고? 잘 뜨는데? 뭐야? 잠깐만, 잠깐만요. 절제를 좀 해야겠어요. 자, 일단 오늘 제가 그래도 팔찌 오짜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또 악세 하나 갑시다. 벨트를 바꾸라고? 벨트를 왜? 방어가 팔이 올라간다고? 방어력 십이 올라간다고? 제발. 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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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떴다 그랬냐? 삼 떠야 된다. 진짜, 제발. 삼. 삼 떠야 된다, 진짜. 아, 존나 얼마 안 하는 거 가지고 가리고 자빠졌다고? 아이, 왜 그러세요? 너한테는 얼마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십만 원 넘는 돈이에요. 일단 껴보라고. 야, 방어가 백사십구 방이다. 아, 미치겠네 또 이거. 깔끔하게 오 가자! 왜냐면은 오짜리 있어야 돼. 그래야 나중에 쓰다가 영웅 벨트로 갈아 꼈을 때 데미지 리더 컬렉션에 집어넣을 수 있거든. 맞잖아? 잉? 빠꾸 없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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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글씨가 없다. 방어.
방어력. 야, 옷 떴다! 바로 이거지! 어? 그렇지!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야, 개 십이득 봤어! 야, 씨, 개 오져버린다. 아, 백오십삼 박. 야, 팔찌 꼬라박은 거, 인장 꼬라박은 거 다 복구했네. 그냥 공짜로 했네, 공짜로. 아, 기가 막힙니다.